자, 안녕하십니까. 통증과학연구소 김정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뼈박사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고요. 검색하시면 통증과학연구소 나옵니다. 지금 시간에는 탈모가 있는데 고민이신 분들한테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어, 잠깐 동안 소개를 할게요. 우리가 머리가 빠지는 이유는 영양 공급을 못 받아서 빠지고, 약해져서 빠지고, 근육이 너무 딱딱해져서 빠지고, 유전적인 요인에 의해서도 빠져요. 지금 가까이 와 보시면 여기 지금 머리로 올라가는 아테리를, 그러니까 동맥을 표현해 놓은 그림이에요. 근데 보면 앞머리가 빠지는 이유가 있겠죠. 혈관이 굉장히 없죠. 앞머리 쪽에 없어서 이 부분에 가는 동맥을 자극을 줘야 돼요. 그래서 여기 부분, 귀에 귀가 있으면 귀의 약간 앞부분에 해당되는 이 부분과 앞머리 쪽이기 때문에 여기 부분, 이 부분이 굉장히 자극을 많이 가야 되고, 여기 보면 뒷머리와 위에 중앙에 있는 정수리 부분에 머리로 가는 혈관들이 보여요. 이 혈, 만약에 그쪽이 빠진다면, 정수리 쪽이 빠진다면 여기를 공략을 해야 되겠죠. 그리고 뒷머리가 빠지면 여기 부분을 공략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아주 간단해요. 자, 손을, 주먹을 이렇게 쥐시면 요 면이 나와요. 요 면으로 문지르게 되는데 더 많이 빠진 쪽은 자기가 거울을 보면 알 수 있어요. 그죠? 그래서 오른쪽 왼쪽을 다 하는데 한 번에 다 할 수도 있잖아요. 이렇게 두 개를 쥐고서 지금 요 부분이 귀의 앞부분이니까 약간 위쪽으로 요 부분이거든요. 여기 부분, 여기 부분을 앞뒤로 문질러 줍니다. 이렇게 앞뒤로 주기적으로 문질러 주면 처음에 굉장히 아픈데 시간이 지나면서 혈액이 위로 올라가기 훨씬 더 쉬워지는 환경을 만들 수 있어요. 그리고 더 윗부분인 이 부분에 다시 자극을 주는 거죠. 이렇게 하루에 시간 날 때마다 처음에 굉장히 아플 거예요. 하지만 자극을 주면 혈액이 훨씬 더 많이 모발로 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. 이거보다 더 좋은 건 몸을 피고 자세를 만들고, 그리고 목으로 가는 혈관에 어, 잘못 잡혀있는 뼈의 구조라든지 근육들을 잡아주는 것이죠. 그런 것이 필요하다면 저에게 오시면 됩니다. 이상 오늘은 여기까지 초간단 탈모 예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